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또 추석 연휴를 다 마치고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 감사하고 또 기쁘고 즐겁습니다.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또 못 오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더함의 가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연휴 때 개구리를 봤어요. 개구리. 개구리가 아, 조그마한 이 청개구리를 봤습니다. 그래서 개구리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어떤 실험이 있었어요. 어, 실험을 하는데 뜨거운, 뜨거운 물, 뜨거운 물을 아, 팔팔팔 끓였더니 개구리를 넣었더니 개구리가 팔짝팔짝 뛰면서 다시 나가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개구리 실험을 할 수 있을까 해가지고 처음부터 개구리가 뛰어놀 수 있도록 비커 안에다가 놓고 점점점 열을 가해서 뜨겁게 했대요. 그랬더니 이 개구리가 그 뜨거우면 팔짝팔짝 뛰고 도망갔을 텐데 거기서 계속 놀다가 익어버렸더라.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점점 조금씩 조금씩 온도를 올리니까 그렇게 익어버렸더라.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우리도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개구리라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세상을 살아갈 때 세상의 그 조그마한 것들, 틈 때, 틈이 열렸을 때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도 모르게 이 세상적인 모습으로 바뀌는 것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방비를 잘한다고 하더라도 이 잠깐의 틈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그 영향을 많이 받게 되더라. 오늘 본문 속에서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 말씀 붙잡고, 아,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오직 인도하시는 분 하나님이시지만 그 가운데 바울의 역할이 있고 그 가운데 바로 아볼로의 역할이 있다. 누군가는 이 일들을 해야지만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부여잡고 또 이십 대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상에서 흔히 접하는 물이 있잖아요. 물. 주전자에 물을 올려놓고 불을 켜면 처음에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물은 잠잠하고 온도는 삼십 도, 사십 도, 오십 도 이렇게 서서히 올라갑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평안하고 어떤 극적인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는 끊임없이 에너지가 흡수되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축적의 시간이라고 말합니다. 마침내 백 도에 이르는 순간 물은 요동치면서 끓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격렬한 기포를 막 내뿜으면서 난 끓고 있어 라고 변화의 시점을 보여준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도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성과를 보여라. 빨리 변하는, 변화되어지는 시점 속에서 결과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의 여정 속에서는 반대 현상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생활을 열심히 하는데 왜 내 삶은 여전히 똑같이 이 모양일까? 나아지지 않을까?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왜 응답은 더딘 것일까? 나의 신앙은 성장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질문 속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오는 어떤 낙심과 지침이 우리를 못 살게 굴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이 구십구 도의 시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님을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구십구 도가 없이는 백 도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끓기 직전의 구십구 도는 끓기 시작한 백 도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 고린도전서 삼 장 본문을 읽었지 않습니까? 이 구십구 도의 영적인 노력이 얼마나 큰 위로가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심었다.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 하나님께서는 자라게 하셨다. 심는 것과 물 주는 것은요, 구십구 도의 그 온도를 올리는 노력과 같습니다. 그리고 자라게 하시는 것은, 즉 백 도로 끓어넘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다. 아무리 심고 아무리 물을 주었는데 백 도가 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헛되다라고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로, 섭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백도의 역사를 이루고도 남으실 분이신데 이 백도까지 가는 과정, 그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노력을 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인가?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믿음의 끓는점이 있다라면 그 끓는점까지 세 가지 노력이 필요하다. 첫 번째로는 말씀의 끓는 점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인내하는 묵상의 구십구 도가 필요합니다. 왜 교회에서 자꾸만 성경을 읽으십시오, 말씀을 붙잡고 사십시오 그럽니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꾸준한 노력 중 하나는 바로 말씀을 심고 물을 주는 작업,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읽어내려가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구십구 도의 시간은요, 매우 지루한 시간이에요. 매우 건조합니다. 요즘은요, 그 짧은 찰나의 시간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시대라고 말하는데, 이 구십구 도까지 말씀을 읽어내려가고 묵상하는 것은요, 아주 꽤 지루, 지루합니다. 읽지만 당장의 깨달음도 없어요. 말씀을 읽어내려가면, 아, 그렇구나. 맞아. 내가 아프리카로 가야 되겠어. 어떤 큰 깨달음이 있어서 그 말씀과 나의 삶이 딱 부딪히는 경우가 있거나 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당장 큰 깨달음도 없고 감동도 위로도 없을 때가 많아요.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감동도 없습니다. 그 안에서 깨닫기는 참 힘들겠죠. 의무감으로 성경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넘길 때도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 하라고 하니까 그대로 받아 적는 일들도 있지만 거기서 큰 일들이 일어나지 않아요. 마음을 가라앉히고 뭐 이런 효과들은 있을 수 있겠지만 큰 깨달음이 있거나 나의 삶을 바꾸는 어떤 기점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것은 구십구 도의 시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심고 물을 주는 우리의 수고는 계속되지만 겉으로는 나타나지 않는다. 극적인 변화가 있지 않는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마치 구십구 도의 물이 조용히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것처럼 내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진리를 축적하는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때 비로소 백도의 순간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내가 그 말씀의 끓는 점에 도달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무심히 읽던 그 한 구절의 말씀, 내 삶의 상황을 꿰뚫어보는 성령님의 인도하심, 타오르는 그 불꽃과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아멘. 나의 심령이 가만히 있을 수 없을 정도로 말씀의 그 아멘이 터져 나오고 살아있는 능력이 되어 나의 삶을 일으켜 세워주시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백도의 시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설교도 듣는데 나의 삶은 왜 변화가 없나? 이렇게 기죽지 마시고 오늘 하루 일 도 일 도씩 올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의 끓는 점입니다. 응답이 없는 기도의 구십구 도가 있다는 거예요. 아마 우리가 쉽게 낙심하는 부분이 이 기도의 부분일 것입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지만 당장 내 앞에, 눈앞에 있는 현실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이 정도 기도하면 들으실 만도 한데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구십구 도의 시간은 침묵과 고독의 시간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응답이 없는 기도가 있어요. 간절히 부르짖어도 이제 하늘의 문이 닫힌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고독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시점을 지날 때 이런 말을 해요. 기도해도 소용이 없구나. 그래서 기도의 불을 끄고 어둠 가운데로 포기하면서 살아갑니다. 히브리서를 기록했던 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구십구 도의 이 시간은 기도의 내용보다 어쩌면 기도하는 자세를 요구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포기하지 않는 한 그 믿음이야말로 구십구 도에서 일 도를 채워나가는 능력이 될 줄 믿습니다. 백 도의 순간은 하나님의 개입이에요. 구십구 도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했는데 포기하는 사람들은 포기되어지고, 하지만 그 일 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믿음의 태도를 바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을 때 그 순간 하나님의 개입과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이 기도할 때 여러분 그 영적인 어려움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늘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문을 열고 기도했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헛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일 도를 올리는 그런 기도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그 사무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살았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런 고백들을 많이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항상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던 대로 기도했던 그 일 도 일 도를 올리려고 열심히 기도했던 다니엘의 태도와 모습을 보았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응답의 백도가 채워져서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펼쳐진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개입, 백도의 그 끓는 점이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사랑에 끓는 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넘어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바로 나타납니다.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느냐. 구십구 도의 시간은요, 희생과 공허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가족을 사랑합니다. 성도를 사랑하고 이웃에게 선을 행하지만 그 사랑과 희생이 당연하게 여겨지거나 심지어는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끊임없이 용서하고 섬기며 살아갑니다. 상대방의 그 변화는 계속 똑같은 것처럼 보이는데 왜 나만 희생이라는 것을 해야 될까? 손해를 봐야 될까? 하면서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시간들이 지나지만 나의 사랑에 끓는 점은 좀처럼 오르지 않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끊임없이 심고 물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 문제들은 늘 있었어요. 분쟁이 있었고요. 또 끊이지 않는 이상한 문제들이 계속 이어져서 그 교회들을 어렵게 했다라는 겁니다. 사랑으로 그렇게 씨앗을 뿌렸는데도 불구하고 좀처럼 성장하지 않는 모습 보면서 자신의 노력이 어떠한가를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닐 텐데 불구하고 그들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너희들 잘못은 이러이러 이러한 것들이다. 사랑하지 않으면 그런 편지를 쓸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편지를 쓰는 거예요. 그 자신의 노력이 이 씨 뿌리는 작업들이 헛되지 않음을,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다시금 믿고 그들에게 권면의 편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 여러분, 이 백도의 순간은 관계의 기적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잘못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이르러서는 사랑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사랑은, 사랑은, 사랑은 오래 참고. 왜냐하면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본질적인 사랑은 바로 오래 참는 것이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백 도까지 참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구십구 도에서 포기하지 않고 끈질기게 인내하는 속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한계를 넘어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마지막 일 도를 채워나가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백 도로 끓게 하는 놀라운 기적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날 것인데, 여러분과 제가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끝까지 그 사랑으로 일 도 일 도를 올리려는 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지막 일 도를 채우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일 도를 채우는 것은 믿음일 줄 믿습니다. 분명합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우리의 역할은 구십구 도까지 꾸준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심고 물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할은 백 도로 끓게 하여 자라게 하시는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만 내 삶이 변화가 없다라고 지쳐있는 분이 있습니까? 기도에 응답이 없다라고 낙심한 분들이 있습니까? 사랑을 베풀어도 돌아오지 않는다라고 공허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여러분, 이 모든 것이 구십구 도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포기한 다음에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말씀과 기도와 사랑의 온도가 한 번에 식어버리는 거예요. 구십구 도에 멈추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실 것을 믿고 담대한 믿음으로 일 도의 인내를 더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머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말씀의 자리로 가시고, 다시금 그 기도의 자리로 가시고, 다시금 사랑의 현장 속에서 마지막 일 도를 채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백도의 끌어넘침으로 성숙과 축복의 역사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상상하지도 못할 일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도 역사하시는구나라고 느끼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기대하시면서 지금의 삶들을 좀 은혜로 이겨나가시는, 좀 견디시고 인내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이렇게 고백했던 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그렇습니다. 인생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날 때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되나? 이렇게까지 내가 교회를 위해서 봉사해야 되나? 여러 가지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백도의 끓는 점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생각 저런 생각하면서 하나님, 우리들의 그런 마음이 분산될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끓는 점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당연히 좀 그것이 식었을 때 어떻게 또 끓는 점까지 올라가야 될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저희들이 믿음으로 좀 인내하면서 일도 일도를 좀 올려나가는 작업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그 말씀의 조명하심을 따라서 살기 원합니다.
또 하나님의 기적같이 역사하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또 사랑을 전달하는 메신저로서의 삶을 잘 살아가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능력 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고자 합니다. 주님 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저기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의 삶에 역사하시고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유일하신 분이심을 느끼며 경험하며 살 수 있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